아니 뭐 하는 거야?
야, 너도 이렇게 빨리 와.
아니 지렁이 젤리 만든다고 지렁이 걸음으로 하면 어떡해?
지렁이 젤리 만들 거면 이 정도는 해야지요. 슈뻘맨.
어서오세요.
아, 슈뻘맨!
저는 영식이 형.
저는 동욱이요. 왜요?
이쪽으로 오지 말고 인사하세요.
너 여기 넘어오지 마. 너 이제부터 여기 넘어오지 마. 넘어오면 내 거야. 오늘의 초대형 시리즈를 도전합니다.
컨텐츠 초대형
왕꿈틀이! 왕꿈틀이?
왕꿈틀이 젤리.
왕꿈틀 있잖아. 이거를 초대형으로? 잠깐, 이거는 어렸을 때부터 먹을 때마다 그런 게 있긴 했어. 왕꿈틀인데 왕이 아니야.
맞지 맞지.
볼래? 보잖아? 이게 왕꿈틀이?
이거는 왕이 아니지 이거는.
그 다음에 큰 게 하나 있거든요, 여기에. 그나마 크긴 한데, 근데 이거랑 비교했을 때 큰 거지. 이게 뭐 누구 코에 붙이라고? 어? 동욱이 콧물이야? 어?
엉뚱 리뷰야 뭐야 이거.
어? 콧물이야 뭐야?
뚝배기. 그만해 그만.
죄송합니다. 버리겠습니다.
먹어야지, 버리면 안 되지 음식을.
아, 이거 어디 먹어?
그래도 아니
야야야, 위생 안 좋아. 그래서 초대형 왕꿈틀이를 만들 건데, 슈퍼맨 초대형을 만들려면 틀이 있어야 되는데 틀을 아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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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도 없는 거야.
틀이 없는 거야.
그래서 슈뻘맨이 또 머리를 굴렸지. 띵동 틀을 구해왔습니다. 짜잔!
오!
와!
와우!
그거 아코디언인가요? 근데 이렇게 긴 초대형 왕꿈틀이를 만들려고 했는데 이 은박지 재질이 물이 새요.
아, 그럼 이거 안 되지.
그래서 이거를 슈뻘맨이 변신시켜줬습니다.
차!
비닐 랩이랑 절연 테이프를 감아줬어요.
완전 튼튼해졌어.
비교를 해보면 이거는 일단 물이 새고 밑에 거는 물이 안 새요.
오케이. 오, 뭐, 무쇠팔인가요?
갑자기 무쇠팔이 되는데요?
<laughs>
고무고무노! 그럼 바로 주방에 가서 젤리를 가득 채워주겠습니다.
오케이.
바로 주방으로 let's go!
Let's go! 야! 뭐해! <laughs> 아니, 뭐 하는 거야?
야, 너도 이렇게 빨리 와.
아니, 지렁이 젤리 만든다고 지렁이 걸음으로 하면 어떡해?
지렁이 젤리 만들 거면 이 정도는 해야지요. 정신 상태가 썩어 빠졌어 너는. 빨리 따라해. 성공을 위하여. 성공을 위하여. 성공을 위하여. 성공을 위하여.
드디어 도착했네.
다 먹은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 이런 거 하지 마세요. 따라하지 마세요.
초대형 왕꿈틀을 만들 건데 무슨 색깔로 할지 고민을 하다가 파란 색깔은 많이 했단 말이야. 지구젤리도 했었고 레고젤리도 했었단 말이야. 슈뻘맨 파란색 아니면 뭡니까? 영식이 형의 빨간색! <laughs> 빨간 색깔 초대형 왕꿈틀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음료수를 준비했는데 몇 개 준비했는 줄 알아? 12개! 미녀의 석류를 좋아해. PPL 아니에요. 광고도 아니고요. 슈돈 슈산이에요. 광고가 안 들어와요. 광고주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광고 좀 주십시오.
자, 광고가 들어왔다. 어떻게 광고할 건가요?
미녀의 석류를 좋아해.
나가 뒤지기 싫으면.
자, 그러면 이 12개 음료를 다 까서 부어주겠습니다. 부어봅시다. 오. 자, 다 부어줬습니다. 짜란! 지금 끓여주고 있는데 이게 워낙 양이 많기 때문에 끓는데 진짜 최소 1시간 이상 걸릴 것 같거든요. 다 끓고 나서 찾아뵙겠습니다.
뭐야? 끓는 동안 잔다고?
아, 너무 오래 걸려. 아, 진짜 좀 자야 돼. 몇 시야, 몇 시야?
지금 1시간 지났어.
오! 김이 나고 있어.
김이 나고 있어, 김이 나고 있어.
오케이. 그럼 여기에 젤라틴을 살살 녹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다 녹았습니다. 자, 그럼 이 정도 마무리하고 이제 아까 슈뻘맨이 만들어준 특제 틀, 거의 동욱이 형의 상체만 합니다. 이거 성공만 하면 이거 레전드 인정?
진짜 커, 진짜 커. 인정!
오케이, 바로 그럼 국자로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채워줬어요.
와.
이 위에 입구를 막아줘야 돼요. 제대로 안 먹으면 줄줄 셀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 엄청난 고난이도 작업이 예상됩니다. 집중해야 돼요, 영식이 형. 카메라 두고 빨리 붙어. 빨리!
가자!
A few moments later.
완벽한 봉인을 했습니다. 이거 귀신도 못 나갑니다. 진짜 랩을 한 20겹 한 것 같아. 그 다음에 어떻게 해줄 거냐? 이거를 눕힐 겁니다. 준비 완료. 이대로 48시간만 있으면 완성됩니다. 전 이대로 돌이 됩니다.
뭐야? 이대로 돌이 된 거야 지금? 확인을 해보자. 어? 어, 진짜 돌이 됐어! 진짜 돌이 됐어!
저기요, <laughs> 적당히 좀 합시다.
죄송합니다. 아, 돌인 줄 알고.
돌이었어요. 돌도 이렇게 치면 깨집니다, 사람이. 다시.
오. 그러면 제가 이틀 뒤에 다시 오겠습니다. 아니 뭐야, 동욱이 형 48시간째 이러고 있는 거야 지금? 깨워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면 되려나?
피 나는 건가요? 다 굳었나? 오!
굳었어, 굳었어.
다 굳은 것 같아. 닭으로 갑시다. Let's go! 와!
와!
아직 놀라긴 이릅니다. 제대로 이 틀에서 꺼내주지 못하면 뭐다?
실패지.
자, 일단 잘라줄게요. 조심스럽게.
손조심.
손조심. 여기 봐봐. 여기 틈이 있어, 여기.
사이에 또 틈이 있네.
자, 이제 그러면 이 가위로 잘라주겠습니다. 여기 위에가 틈이 있으니까 그냥 이대로 그냥 잘라주면 돼요.
와!
뭐야!
<laughs>
뭐야, 곡절 끝에 꺼내주는데 성공했습니다.
뭐야 이거? 진짜 이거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일반 젤리, 초대형 지렁이 젤리.
와, 야 진짜 너무 큰데 사이즈?
거의 동욱이 형 팔뚝만 하죠?
뭔 소리야, 팔뚝에 5배는데.
와, 이거 지렁이 젤리 몇 배 크기냐면, 자, 여기 5개, 자, 여기 6개, 7개, 8개.
하나, 둘, 셋, 넷.
길이만 해도 한 10개 정도, 10개.
그 다음에 여기 올려놓으면 이렇게 돼요.
와. <laughs> 이거 뭐야? 진짜 애기?
여기 초대형 왕꿈틀이라고 써져 있거든요. 이게 20cm 왕꿈틀이래. 이것도 사실 길긴 한데 이걸 여기 올려놓잖아?
야, 이거 대형 왕꿈틀이도 우리 초대형 앞에서는 무용지물이다.
근데 여기 균열이 일어나고 있어요. 이게 워낙 크다 보니까 이렇게 봐봐. 부서지고 있어.
이게 너무 크다 보니까 무게를 못 견뎌.
와, 근데 비주얼은 진짜 역대급이긴 하다. 엄청 굵어.
와, 두께가 말이 안 돼.
그리고 디테일한 게 이렇게 오돌토돌한 거 있잖아.
그렇네.
이게 디테일이라니까?
그렇네.
오돌토돌.
여기 이 주름? 여기도 이 주름. 와.
이거 봐봐. 진짜 쭉 한번 찍어주세요.
디테일이.
와. 비록 균열이 일어나서 생명을 다했지만 일단 도전한 슈뻘맨에게 박수.
그래도 우리 아이디어는 좋았어, 솔직히.
아, 이게 좋았어. 근데 이거 손 넣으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
야, 너도 되나 이거?
이제 다 보여줬잖아. 3, 2, 1.
아! 아! 안 돼. 오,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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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유.
내 거다.
야, 근데 이거 있잖아. 그거 같아. 고래 간.
고래 간?
간 때문이야. 간 때문이야. 피고는 간 때문이야.
간 때문이야, 간 때문이야. 피곤한 간 때문이야.
간 같기도 하고 심장 같기도 해.
어, 맞네.
봐봐. 두두두두두. 삐. 왕꿈틀이가 사망하셨습니다.
일동 묵념.
먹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만들었는데 이거 맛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맛있을 수밖에 없어. 이거 빨간 거 보여?
이게 다 석류야, 석류.
이걸 먹고 싶어서 엊그제부터 굶었습니다. <laughs> 뻥이야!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바로 한 입에 먹어볼게요. 비록 찢어졌을지라도 맛은 확실합니다. 한 입만! 와우!
맛있어, 맛있어?
그동안 파워에이드만 했지 않았습니까? 파워에이드랑 비교가 안 돼요. 엄청납니다. 먹어봐, 먹어봐.
한 입만!
야야, 내 손 먹은 줄 알았어. 어때?
야, 맛있는데 진짜?
춤 한번 춰야겠다. 탱글 탱글 탱글.
너무 맛있어. 너 이거 왜 이렇게 된 거야? 이거 뭐야 이거? 야야야.
바로 한 입 더. 와, 아, 행복합니다. 맛있어.
야, 슈퍼맨이요. 야!
자, 그러면 일단 먹어봤으니까 한번 들어볼게요. 와우.
와, 진짜 대박이다.
와, 묵직합니다.
썰어보자.
바로 단면 공개. 3, 2, 1, 공개.
오, 야, 탱탱해, 탱탱해.
단면 공개. 촥!
오, 야, 뭐야, 왜 이렇게 매끈하냐? 오.
매끈합니다, 여러분들.
<laughs> 야, 이건 진짜 좀 소고기 같아, 소고기.
야, 등심 스테이크?
스테이크네, 스테이크?
잠깐만, 야, 여기 한 번 더 자르면 스테이크 될 것 같은데?
오, 야, 야, 나왔다, 나왔다.
여러분들 깜짝 놀라지 마세요.
짜잔! 야, 스테이크야, 스테이크!
바로 판매 시작하겠습니다. 자, 슈뻘맨 홈쇼핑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오늘 판매할 제품은 소고기 안심 스테이크예요.
와우, 정말 빛깔이 장난이 아닌데요?
이게 구워 먹으면 얼마나 맛있게요? 예예예예. 그리고 여기 빛을 받으면 투명한 게 보여요.
오, 진짜 봐. 오, 빛 받으니까 투명해 보여. 신호등이야, 신호등! <laughs>
신호등! 안 먹어볼 수 없겠죠. 이건 이제부터 소고기입니다. 이 핏물이 줄줄 흐르는 소고기를 먹으려면 난 뭐야?
짐승?
늑대인간. 아오! 먹어보겠습니다.
뭐야, 뭐야. 오.
와, 근데 솔직히 보시는 분들은 아예 너무 더럽게 먹는다 할 수 있는데 너무 맛있어.
비록 더러워 보이지만 <laughs> 맛은 일품이야, 진짜.
먹어봐.
여기를 그냥.
진짜 젤리가 그냥 탱탱해가지고 그냥 와.
오늘 뻘짓은 오늘 뻘짓 슈뻘맨의 초대형 왕꿈틀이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슈뻘맨 이 로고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구독과 그러면
다음에는 어떤 엉뚱하고
재밌는 뻘짓으로 돌아올지
다음 뻘짓에 만날까요?
안녕!
안녕! 와, 진짜 말도 안 되는 비주얼입니다. 아.